자, 오늘은 로블록스의 놀이공원 타이쿤 놀공타죠. 제1회 천하제일 놀이공원 자랑대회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첫 번째 놀이공원 분, 여기 놀이공원 주인분은 누구신가요? 가티마님 거 놀이동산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브금이 약간 좀 하네요. 클럽 느낌 나네요. 할로윈 느낌인가요? 컨셉은? 마녀도 있고요. 해적 후크 선상도 있고 화장실 이렇게 준비되어 있고요. 요거는 바다 핏물 형상한 건가요? 놀이기구가 하나가 있는데 일단 요거 메인은 아니고 그냥 만들어 보셨다고 하네요. 일단 요거 구경 잘했습니다. 자, 다음 놀이기구 한번 볼게요. 자, 다음은 BACANT님 거 놀이동산입니다. 이거는 놀이동산이 아니라 쉼터 같은데요. 쉼터? 두 번째 놀이동산이죠. 두 번째 놀이동산, 여기는 B1AT님의 놀이동산입니다. 일단 보기 전에 자, 한번 구경 한번 해보겠습니다. 오, 와, 일단 엄청 넓네요, 부지가. 오, 기본에 충실한 롤러코스터 맵. 한번 타볼까요? 자, 일단 한번 타볼게요. 빠른 거예요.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생상에 느끼도록 약간 이런 느낌으로. 오, 여러분도 보고 같이 한번 평가해 주시기 바랍니다. 오, 트니님 어서오세요. 와, 높은데 좀? 오, 호호, 오. 야, 이거 되게 잘 지으셨는데. 일단 뒤에 프로펠러가 있어가지고 좀 더 멋스러워요. 야, 과학자님도 같이 타보실까요? 예, 우와, 불 나는데 불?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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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와, 와. 짧지만 스릴이 엄청 강렬합니다. 밤 되고 지금 낮이 돼가지고 그 분위기가 확 달라요. 와, 와, 이거는 그거 아닙니까 여러분들? 롯데월드에 있는 자이로스핀. 롯데월드 이거 있죠? 오, 야, 이거 멀미 나는 놀이기구. 꾸미는데 얼마나 걸리셨어요? 1년 정도. 와, 대박. 진짜 롤러코스터가 메인이네. 진짜 롤러코스터 타이쿤이라는 말이 어울릴 정도로 롤러코스터 종류가 되게 많아요. 와, 우와, 이건 경주월드 파이톤 비슷하군요. 아, 파이톤 아닌가? 경주월드 이런 놀이기구 있는데. 와, 와, 진짜 같은데 이거? 타보자. 오, 멈추는 것도 리얼리티합니다. 멈추는 것까지.
오! 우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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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와! 짧지만 강렬하다. 그 실제로 있는 놀이동산 놀이기구를 많이 따오셨는데 고증이 잘 돼 있네. 오. 야, 이 멀미난 것도 똑같아요. 좋습니다. 아, 왔습니다. 요게 아임코리아님. 요거는 놀이동산 앞에 불을 지펴놨네요. 약간 그건가요? 멀리서도 약간 눈에 띄게 놀이동산 만든다, 약간 이런 느낌인가? 한번 구경해 보겠습니다. 자, 회전목마랑 일단은 비눗방울 되게 아기자기합니다. 요건 경고등인가? 오, 이거 뭐지? 지하로 갈 수가 있네. 놀이동산 놀이기구가? 이거 한번 타보고 싶은데 이거 한번 타봐도 되나요? 자, 탔습니다. 타볼게요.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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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얘 색다르네. 기분이 색다르네. 오, 재밌네요. 괜찮은데요? 자, 다음 놀이기구 또 타러 가볼게요. 오, 경고판. 뒤로 간다고? 뒤로 보지 말으세요. 아, 뒤로 간 놀이기구나. 이거는 뒤로 간 놀이기구. 오, 야, 이거 대구 이월드 가면은 부메랑이라고 이렇게 뒤로 간 놀이기구가 있는데, 야, 색다른데요, 이거? 오, 오, 이게 제일 큰 것 같은데 놀이기구? 이거 한번 타보겠습니다. 오, 좋은데? 지수님 어서오세요. 자, 한번 타보겠습니다. 야, 이거 탈 때 벌써 저녁이 됐네? 살짝 무서운데? 오! 우와, 이거 수직낙하는데 그냥? 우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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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이거 재밌는데요? 한번 타보겠습니다. 해상 제트기 이거 궁금한데? 오호, 뒤로 갑니다 일단. 아, 백조입니까? 아까 그거? 백조? 오, 그거 같은데요? 약간 어린애들이 좋아할 미니 아틀란티스, 미니 후룸라이드? 여기 제 겁니다. 제 거 구경 하실래요? 제 거 해볼까? 제 거 사실 제가 지었다기보다는 제가 제작자 권한을 여러분께 드려가지고 여러분들이 다 같이 만들어가는 공간인데 나름 괜찮죠? 뭐야? <laughs> 뭐야 이거 나랑 똑같네. 자, 이제 사이언티스트니까 구경하러 가보겠습니다. 와, 일단은 뭐죠 이게? 이거 다른 놀이동산인가? 이게 뭐죠?
와, 이게 뭐죠? 와, 시계입니까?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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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거대 대형 시계 있습니다. 와, 와, 규모가 일단 압도적입니다. 와, 대박. 와, 대박. 와, 와, 지하철 음악까지. 와, 대박. 너무 넓어요. 너무 넓다. 제가 너무 넓어서 잘 못 볼 것 같아요. 혹시 한번 알려줄 수 있을까요? 와, 진짜 압도적입니다. 알겠습니다. 가이드 부탁드리겠습니다. 와, 이게 와, 대박입니다. 크기가. 와, 와, 일단은 따라가 볼게요. 와, 이게 뭐죠? 요거는 건물인가? 와, 안에 놀이기구가 있었어? 와, 화이트 네온이라고? 우와, 우와, 대박. 와, 그러니까 이걸 어떻게 만드셨지? 이거에 100시간 걸렸다고요? 와, 대박. 요거 하나 만드는데 100시간 걸렸대. 100시간. 그러니까 크게 너무 커. 이거 놀이기구마다 음악이 다 다르네. 와, 이건 뭐지? 와, <gasps> 와, 이건 뭐예요? 우와, 요거는 1시간 동안 만든 거라고? 와, 근데 되게 잘 만들었다. 이게 뭔가 기하학 문양인가? 와, 이거는 여기는 애기들 오면 되게 좋아할 것 같아. 와, 이건 뭔가요? 여기 뭐 적혀있는데? 아, 이게 내가 며칠날 몇 월 며칠날 뭐 만들었는지. 와, 와, 대단합니다. 와, 이거는 박수가 안 나올 수가 없네. 보라색이 적혀있다고? 우와, 뭐야? <laughs> 우와, 우와, 제가 적혀있네요. 와, 감사합니다. 영광이다, 영광. 와, 다 딴 데 또, 와, 무지개 떡이다, 이건. 이건 5시간 걸렸다고? 방학 때? 와, 한번 들어가 봐도 되나?
와, 이거 놀이기구야. 이게 보면은, 아, 이거 먹을 식당이구나. 와, 이게 다 그냥 건물만 껍데기만 있는 게 아니라 안에 다 테마가 있네. 와, 와, 숙소도 있네요. 숙소. 우와, 다들 주무시고 계셔. 와, 이것도 이게 그거잖아요. 이제 공기 좋게 틀어놓은 공기청정기 겸 이제 아로마 그런 근육 긴장 풀어주는 거. 와, 대박입니다. 무기상점? 와, 단순히 놀이동산은 놀이기구만 탈 거라는 그런 편견을 버려라. 약간 이런 느낌이네요. 거의 무슨 다른 게임 하는 듯이 럭키박스 한 듯이. 와, 무기도 있네요. 와, 대박입니다 진짜. 회오리 감자라고 이거? 와! 놀이기구 이름이 회오리 감자예요. 계속 올라가. 와, 와, 대박. 와, 이거 내려오긴 하는 건가요 혹시? 이거 내려오긴 <laughs> 하는 건가요? <laughs> 세상에. 아, 내려가요? 와우. 와, 대박. 이거 내려온대요. 아닙니다. 여러분들 놀이동산이 이제 규모 이런 거 비교하지 마시고 각자의 개성이 있거든요. 저는 그걸 봅니다. 개성. 다 올라가면 내려와요. 와, 와, 위에서 보니까 더 장난 아니다. 와. 오, 이제 끝까지 왔어. 우와. 야, 가속도가 너무 빠른데? 이거 부딪히는 거 아니에요, 이거? 속도가 너무 빨라! 어떡해. 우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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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멀미 나서 잠깐 화장실 좀 다녀오겠습니다. 야, 이건 또 뭐야? 이것도 그거잖아. 롯데월드 자이로 스윙, 아, 자이로 스핀. 야, 만화 그림도 있고. 와, 대박입니다. 너무 넓다. 할로윈인데 위에는? 위로 가볼까? 위로? 위로 가보자.
와, 우와, 할로윈이야, 할로윈. 와, 대박. 사이언티스트님이 이거 만드시는데 총 얼마나 걸리셨어요? 와, 와, 대박이다. 300시간? 요거 하나에 300시간? 닉님 잠시만 기다리세요. 닉님 잠깐만요, 여러분들. 요 링크를 보내드릴게. 와, 300시간? 요거만 300시간? 여기 전부 다 해서는, 예, 전부 다는 얼마나 걸렸어요? 전체 300시간? 와, 엄청 재능 있으신 거 아니에요? 요런 거 300시간 만에 만들었다는데, 300시간 만에라고 말한 것 좀 웃기긴 한데, 저는 이게 규모가, 와, 이게 제 사람의 한계가 어디까지인가. 야, 사보겠습니다. 대박입니다. 광산! 와, 이거는 이색적인데? 타볼까? 타는 입구가 어딜까? 저건가? 딱 봐도 저거겠죠? 타볼게요. 오, 뭐야? 얘 뭐예요? 우와! <laughs> 뭐야 이게? 이거 뭐예요? 방금 놀이기구 맞아요 이게? 놀이기구 맞나 이거? 아닌 것 같은데? 아, 이거는 그냥 데코고, 이게 놀이기구야? 한 번 더 탈래. 한 번 더 탈래. 한 번 더 탈래요. 한 번 더 탈래요. 우와! <laughs> 이거는 헬멧이 꼭 필요하겠는데. 우와! <laughs> 오케이. 메인 두 개 소개 부탁드리겠습니다. 메인 두 개. 메인 두 개 보고 끝내보겠습니다. 단순히 놀이, 와, 이거는 뭐지? 와, 자이로 스윙 거꾸로 있는 버전인데? 와, 처음 봤어요, 놀이기구. 야, 이게 미로였구나. 야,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입구가 어디죠? 내 입구를 모르겠어. 아, 여긴가 들어간 데가? 아, 이렇게 들어간 거구나. 우와.
와, 근데 길을 모르겠어. 이게 분명히 위로 올라가는 맵이 있을 것 같은데 나 위로 맵을 못 찾는 것 같아. 와, 와, 장난 아닙니다. 잘 봤습니다. 너무 잘 봤습니다. 이게 누구 거지? 도착했습니다. 히히JYU님 놀이동산. 와, 일단은 노재팬 뭐 있습니다. 디테일. 야, 코로나 센스 추가 점수 들어갑니다. 야, 코로나 때문에 보시면, 야, 방역까지 확실하게 정말이 요즘 시대에 딱 맞는 데가 아닌가. 정말 여기면은 놀이동산 정말 방역에 철저히, 와, 보세요. 방역에 신경 쓴 게 보이지 않습니까? 야, 대단합니다. 이거 확실하게 이제 방역이 철저하게 됐다, 이런 걸 느낄 수가 있습니다. 야, 곳곳에 이 방역하는 기계가 많아요. 소독하는 게 정말 이 코로나에 신경을 많이 쓰신 게 보입니다. 야, 이 주인분이신데 얼굴 보시면은 마스크를 쓰고 계시네요. 야, 확실하게 자기부터 확실하게 방역을 하겠다, 예방을 하겠다, 약간 이런 걸 느낄 수 있죠. 지금 수리 중인가요, 이 놀이기구가? 앞에 탈 수 있구나. 자, 한번 가볼게요. 오, 간다, 간다, 간다. 오, 오호. 와, 후름라이드가 엄청 크다, 이거. 와, 와, 엄청 잘 만드셨는데? 우와. 우와. 설마 뒤로 가는 건가? 도건이님 어서오세요. 반갑습니다. 으, 잠깐. 우와.
우와, 대박. 와, 제가 아는 후름라이드의 규모를 넘어섰어요. 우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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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대박. 우와, 재밌었어. 여기다, 여기다. 오! 자, 한번 구경해 보겠습니다. 오, 일단 아기자기합니다. 오, 일단 아우, 눈이 부시네요. 네온 그런 거예요. 네온. 오, 야, 일단 지하가 약간 자연 친화적으로 만드셨네. 약간 녹색이 많습니다. 자, 롤러코스터 한번 타볼게요. 오, 잠깐만, 이거 아까 타던 거랑 똑같은데? 뒤에 불 나오는데요, 이거도? 아, 이게 이펙트구나. 오, 야, 이거는 놀이동산에 딱 정석적인 그런 롤러코스터네. 괜찮네. 오, 야, 이거 엄청 긴데요, 놀이기구가? 잘 만들었는데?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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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깔끔하다. 와, 깔끔하다. 통일랜드. 자, 구경해 보겠습니다. 별이 많아요. 별 4개 반이에요. 자, 한번 타보겠습니다. 물이 얼마나 튀는지 한번 타볼게요. 오, 많이 튀는데? 자, 한번 타보겠습니다. 우와우. 와우. 제1회 천하제일 놀이공원 자랑대회 이렇게 한번 놀아봤습니다. 오늘 1등은 사이언티스트님. 아, 이게 그 규모로 판단이 그렇지만 규모뿐만 아니라 정말 그 안에 있는 디테일이나 그 하나하나의 노력이 저는 좀 크게 와닿았어요. 예. 색감뿐만 아니라 그 안에 숨어있는 뭐라 그러지? 테트리스 조형물 이런 것도 인상 깊고, 특히 저는 회오리 감자 놀이기구 이런 또 창의적인 놀이기구는 좀 처음 타봐가지고 거기서 큰 점수 드렸습니다. 아무튼 오늘 1등은 사이언티스트님 축하드립니다.